팔 강은 통계 분석이 꽂힌 회귀 분석입니다. 그래서 먼저 얘기를 하기 전에 함수와 모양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회귀 분석에 대한 간략한 얘기를 하고 난 후에 변수의 개수가 한 개냐 또는 여러 개냐에 따라서 단순 회귀 분석과 다중 회귀 분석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개의 변수를 사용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다중공선성이라는 문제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귀 분석의 결과를 R로서 어떻게 구현하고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수에 대한 내용을 알고 넘어가면은 회귀 분석을 이해하는 데 편리합니다. 함수라고 하는 것은 인풋이 들어가면 아웃풋이 나오는 것이고요. 인풋과 아웃풋 중간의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을 모형을 만든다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지역의 습도라는 아웃풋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온도, 풍속, 강수량 등의 인풋을 넣어주는 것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모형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인풋과 아웃풋 사이에 오차 없이 완전히 명확한 모형을 수학적 모형이라고 하고요. 결정되어져 있다라고 해서 deterministic model이라고도 합니다. 또 하나는 같은 인풋이다 하더라도 다른 아웃풋을 내는 것을 오차를 포함한 통계적 모형, statistical model이라고 합니다. F는 엠에이와 같이 수학적인 모형과는 다르게 통계적 모형은 항상 오차를 수반합니다. 같은 광고비를 지출했다 하더라도 회사에 따라서 또는 다른 요인에 따라서 다른 매출액을 낼 수가 있고요. 그러한 차이는 설명할 수 없는 오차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오차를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모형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회귀라는 말뜻은 문자 그대로 보면은 돌아올 회, 돌아올 귀라고 해서 돌아온다는 뜻입니다. 처음 회귀라는 단어를 쓴 프란시스코 골턴이라는 과학자는 아버지 키와 아들 키를 조사했는데요. 그래프를 그려보았고 아버지 키가 큰 사람들의 아들 키들은 평균적으로 작은 경향을 보였고요. 아버지 키가 큰 사람들의 아들 키는 평균적으로는 큰 경향을 확인했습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평균점으로 가까이 가는 현상을 발견했고 계속 커지거나 계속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평균을 유지하려는 현상을 발견합니다. 이걸 통해서 평범으로의 회귀 또는 평균으로의 회귀라고 하는 regression to mediocrity라는 단어를 처음 논문에 등장시킵니다. 쉽게 설명해서 산점도를 그려놓고 그 산점도를 가장 잘 설명하는 직선 하나를 찾고 싶은 것입니다. 직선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한데요. 하나는 기울기와 또 하나는 절편값입니다. 수많은 직선을 그릴 수가 있지만 오차를 가장 잘 줄여주는 기울기와 절편값을 찾아서 그 과정 자체가 회귀분석의 가장 큰 목적 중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변수 간의 관련성을 규명하기 위해서 X와 Y에 대한 수리적인 모형을 가정하고요. 그 관련성을 데이터로부터 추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 여기서 사용하는 target Y 값은 보통 강수량과 같은 연속형 변수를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어떤 X가 Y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알 수 있고 또한 얼마나 영향을 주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각 변수별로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값은 회귀 분석의 결과 중에 회귀 계수 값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해석은 문자형과 숫자형이 조금 다르지만 여기서는 일단 숫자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형 변수의 해석은 다른 변수들이 일정할 때 그 독립변수가 한 단위 증가한다면 y값이 어떻게 달라지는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습도가 y값이고요. 강수량이라는 값이 x 변수라면은 그 계수가 영 점 오라는 값이 나왔다면은 다른 변수가 일정할 때 강수량이 한 단위 증가한다면은 습도는 영 점 오만큼 증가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회귀 분석의 종류로는 설명 변수가 하나인 단순 회귀 분석이라는 게 있고요. 설명 변수가 여러 개인 다중 회귀 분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다중 회귀 분석은 중회귀 분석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여러 개의 변수를 사용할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단순 회귀 분석과 마찬가지로 절편과 기울기 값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다만 여러 개이기 때문에 linear combination이라고 해서 가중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원래 회귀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x가 y에 영향을 주는 건데요. 여러 변수를 쓰다 보면은 x가 x한테 영향을 주는 x끼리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다중공선성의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다중공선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흔히 쓰는 방법은 브이아이에프라고 해서 Variation Inflation Factor, 분산 팽창 지수 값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통 육에서 팔 이상의 값을 가지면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다중공선성의 예시를 보면요. 다음과 같이 x끼리 연관성이 있는 것인데요. 태어난 날짜와 나이라는 것은 독립적이지 않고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는 상품의 내구도와 불량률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중공선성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의 변수는 빼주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회귀 계수의 해석 자체가 다른 변수들이 일정할 때 독립변수가 한 단위 증가할 때의 y값의 변화이기 때문에 두 변수가 연관이 되어 있다면 일정하다라는 해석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러 통계 분석을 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가정사항에 대한 체크를 해야 합니다. 회귀 분석의 가정은 보통은 선형성, linearity, 독립성, independent, 정규성, normality, 그 다음에 등분산성, equal variance라고 해서 앞글자만 따서 line assumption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가정을 만족해야 하지만 만약 가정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부의 수정을 통해서 다른 회귀 분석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엄격한 기준으로 이런 가정사항들을 확인해 보다 보면은 어렵기 때문에 결과가 뒤바뀌지 않으나 어느 정도 만족한다라면 수용하고 넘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모형에 대한 해석에 있어서 전체 변동을 에스에스티라고 해서 Sum of Square of Total이라고 하고요. 이 Sum of Square of Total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회귀 모형으로서 설명 가능한 변동이라고 하는 에스에스알, Sum of Square of Regression이고요. 또 다른 것은 회귀 모형으로 설명 불가능한 에러에 의한 변동, 에스에스이라고 하고 Sum of Square of Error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전체 변동 중에서 회귀 분석으로 설명 가능한 변동 부분을 에스에스알이라고 하고 설명 불가능한 부분을 에스에스이라고 해서 에러 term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전체 중에서 회귀 분석에 의해 설명 가능한 부분을 설명력이라고 해서 R square라고 우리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값은 영과 일 사이의 값을 가지고 있고요. 일이라면 모든 변동을 회귀식으로 설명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영이라면 회귀식으로 전혀 설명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회귀 분석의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간단히 보면 각 변수명 옆에 estimate라고 해서 회귀 계수라고 합니다. 이 회귀 계수 값을 보고 각 변수가 한 단위 변할 때 y 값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는 rain이라고 하는 강수량이 한 단위 변할 때 y 값인 humidity, 습도가 일 점 일만큼 증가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고요. 각 변수별 오른쪽에 보면은 각 변수별 p-value가 나와 있습니다. 이 변수가 지금 유의한지 유의하지 않은지에 대한 측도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래쪽엔 R square라고 부르는 설명력이 나와 있고 전체 p-value를 통해서 모형의 유의성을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의 R square 값이 영 점 오칠이 나왔다라는 말은 전체 변동성 중에서 오십칠 퍼센트 정도가 회귀식을 가지고 설명 가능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이번엔 실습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수량이 결측값이면 영으로 채워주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함수는 linear model이라고 해서 LM 함수를 이용해주면 되는데요. 단순 선형 회귀 분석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엘엠이라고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 물결표가 tilde라고 합니다. tilde 왼쪽에다가는 y 값을 적어주면 되고요. 그 오른쪽에다가는 x 값을 적어주면 됩니다. 단순 선형 회귀 분석이기 때문에 한 개씩만 적어준 결과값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중선형 회귀 분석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변수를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y 값에는 습도 값을 넣어준 거고 tilde 오른쪽에 플러스로 연결을 해줌으로써 여러 개의 변수를 고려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결과값을 제가 fit이라는 값에다가 저장을 시켰고요. 이 fit이라는 값을 summary를 해주면은 아까 우리가 보았던 결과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즉 rain이라고 하는 강수량이 한 단위 변할 때 y값 습도가 일 점 일만큼 증가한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을 거고요. 각 변수에 대한 회귀 유의성, 회귀 계수에 대한 유의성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multiple r square라고 해서 설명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보면은 adjust r square라는 값도 있는데요. 사실은 어, r square와 adjust r square 같은 경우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원래 설명력이라고 하는 것의 R square는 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요. X 변수가 증가하면 무조건 높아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유의한 변수가 들어가야지만 설명력이 증가가 돼야 하는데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이상한 변수가 들어가도 설명력은 증가하도록 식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adjust R square라는 걸 만들어 놨고요. 실제 식을 보면은 변수의 개수로 나눠줌으로써 어느 정도 보정을 해준다라는 의미로서 adjust R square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보면은 전체적인 p-value를 기반으로 이 모형이 유의한지 유의하지 않은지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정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 fit이라고 하는 어떤 이 객체를 plotting 해보면은 여러 가지 다음 plot을 보기 위해서 return 값을 치세요라는 값이 나옵니다. 아무런 값을 쳐주면요. 이런 식으로 네 가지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이 각각 네 가지를 해석함으로써 아까 얘기했던 line assumption, normality, equal variance, independence 이런 것들을 어, 가정사항들을 체크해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면 수정을 통해서 다른 회귀 분석을 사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중공선성을 확인하는 방법이 car라는 패키지 안에 VIF, 아까 얘기했던 Variation Inflation Factor, 분산 팽창 지수라고 하는 함수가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확인을 해보면은 육부터 팔 이상 값을 가지면은 보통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데 지금 저희의 결과에서는 뭐 일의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하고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번 내용에서는 회귀 분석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실제로 어떤 변수가 영향을 주고 있고 얼마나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으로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분석 중 하나고요. R로 구현하는 방법은 엘엠이라는 함수, linear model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구현하는 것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냥 회귀 분석이 아니라 logistic 회귀 분석이라고 해서 이분형 변수에 대한 모델링을 하는 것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